여러분, 루브르 박물관 입장료가 얼마인지 아세요? 이십이 유로, 약 이십육 달러입니다. 대형 박물관은 무료지만 특별 전시는 이십 파운드, 약 이십오 달러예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권장 기부금이 서른 달러입니다. 세계 유명 박물관들은 대부분 이십에서 삼십 달러를 받아요. 그런데 한국 국립중앙박물관은 얼마일까요? 무료입니다. 완전히 공짜예요. 전쟁기념관도 무료, 국립민속박물관도 무료, 대부분의 국립박물관과 미술관이 무료입니다. 한 프랑스 큐레이터가 이것을 알고는 완전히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게 가능해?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소피 뒤랑이라는 마흔두 세 프랑스 여성입니다. 그녀는 파리 오르세 미술관에서 이십 년간 큐레이터로 일해온 베테랑이었어요. 세계 각국의 박물관과 미술관을 연구하고 방문하는 게 그녀의 일이었죠. 소피에게는 확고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좋은 박물관은 비싸다. 무료 박물관은 수준이 낮을 수밖에 없다. 운영비가 필요하니까. 실제로 그녀가 방문한 대부분의 박물관이 그랬습니다. 수준 높은 곳은 비쌌고 무료인 곳은 시설이나 전시 수준이 떨어졌죠. 이천이십사 년 가을, 소피는 아시아 박물관 연구 프로젝트를 맡게 됐습니다. 도쿄, 서울, 베이징의 주요 박물관들을 방문해서 비교 연구하는 거였어요. 두 번째 목적지가 서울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소피는 호텔에 체크인하고 즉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주요 박물관 리스트를 만들고 입장료를 확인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국립중앙박물관 입장료 마이너스 무료, 전쟁기념관 마이너스 무료, 국립민속박물관 마이너스 무료, 국립현대미술관 마이너스 무료. 소피는 웹사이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내가 잘못 본 건가? 하지만 분명했습니다. 한국의 주요 국립박물관과 미술관은 대부분 무료였어요. 심지어 특별 전시도 많은 경우 무료거나 삼천에서 오천 원, 약 이에서 사 달러 정도였습니다. 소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말이 돼? 루브르는 이십육 달러인데 한국은 공짜라고? 그녀는 혹시 외국인만 돈을 받는 건 아닌지 의심했어요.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외국인에게 내국인의 십 배 요금을 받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똑같이 무료였습니다. 차별이 없었어요. 다음 날 소피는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용산에 있는 거대한 건물이었어요. 규모부터 압도적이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 안내 데스크가 보였어요. 입장료는 어디서 내나요? 소피가 영어로 물었습니다. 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입장료 없어요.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무료예요. 소피는 다시 물었습니다.
외국인도 무료인가요? 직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모두 무료예요. 오디오 가이드도 무료로 대여해드려요. 오디오 가이드도 무료요? 소피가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루브르에서는 오디오 가이드만 오 유로를 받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그것마저 무료였습니다. 소피는 오디오 가이드를 받아 전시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놀랐어요. 전시 수준이 엄청났거든요. 고대 유물부터 근현대 작품까지 체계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었고 조명도 완벽했으며 설명도 자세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유럽 어떤 박물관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데 이게 무료라고? 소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박물관을 둘러본 소피는 카페테리아에서 쉬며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박물관을 무료로 운영하지? 다음 날 소피는 전쟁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역시 무료였어요. 거대한 규모에 방대한 전시물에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한국전쟁의 역사부터 현대 국방까지 모든 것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었어요. 실제 전투기, 탱크, 군함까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유럽의 전쟁 박물관들도 이 정도 규모는 드물었어요. 이것도 무료라고? 소피는 계속 놀라기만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소피는 서울의 주요 박물관과 미술관을 돌아다녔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국립민속박물관, 서울역사박물관, 경복궁 안의 여러 박물관들. 놀라운 건 모든 곳이 무료거나 매우 저렴했다는 거예요. 경복궁 입장료도 삼천 원, 약 이 점 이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이 이십일 유로, 약 이십오 달러인 것과 비교하면 십분의 일 수준이었죠. 더 놀라운 건 한국어를 못하는 외국인을 위한 배려였습니다. 모든 전시물에 영어 설명이 있었고 일본어와 중국어 설명도 많았으며 무료 오디오 가이드는 여러 언어를 지원했어요. 심지어 일부 박물관에서는 무료 해설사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영어로 전시를 설명해주는 자원봉사자들이 있었어요. 추가 비용 없이요. 이건, 이건 관광객 천국이잖아. 소피는 감탄했습니다. 어느 날 소피는 북한산을 방문했습니다. 서울 근교의 아름다운 산이었어요. 등산을 좋아하는 소피는 한국의 산도 체험해보고 싶었거든요. 입구에 도착한 소피는 입장료 매표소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없었어요. 입장료는 어디서 내나요? 소피가 다른 등산객에게 물었습니다. 그 사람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입장료 없어요. 그냥 올라가시면 돼요. 소피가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국립공원인데 무료인가요? 네, 한국 국립공원은 대부분 무료예요. 소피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프랑스의 유명 국립공원들은 입장료를 받았거든요. 미국의 국립공원도 차량 한 대당 서른 달러를 받았고요. 하지만 한국은 무료였습니다. 등산을 하며 소피는 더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등산로가 잘 정비되어 있었고 안전시설도 잘 갖춰져 있었으며 화장실도 깨끗했습니다. 모든 것이 무료로 제공되는데 수준은 높았어요. 한국 정부는 국민들을 정말 배려하는구나. 소피는 생각했습니다.
이 주째, 소피는 한국의 문화 공연도 체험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공연이 무료였어요. 한국관광공사 웹사이트인 비지트 코리아를 보니 무료 공연과 축제가 정말 많았습니다. 소피는 광화문에서 열리는 무료 전통 공연을 봤습니다. 사물놀이, 전통 무용, 국악 공연. 모두 수준 높은 공연이었는데 완전히 무료였어요. 파리에서 이런 수준의 공연을 보려면 최소 오십 유로는 들 텐데. 소피는 또 놀랐습니다. 삼 주째, 소피는 한국 식당의 문화도 경험했습니다. 반찬이 무료로 제공되고 리필도 무료였어요. 물과 커피도 대부분 무료였습니다. 한 식당에서 소피는 반찬을 다 먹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자동으로 리필해줬어요. 추가 비용 내야 하나요? 소피가 물었습니다. 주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반찬은 무료예요. 얼마든지 드세요. 소피는 감동했습니다. 프랑스 식당에서는 빵 하나 추가해도 돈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 달째가 되자 소피는 한국 문화부 관계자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박 과장이라는 오십 대 공무원이었어요. 박 과장님, 한국은 왜 이렇게 많은 것을 무료로 제공하나요? 소피가 물었습니다. 박 과장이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문화가 모든 사람의 것이라고 믿어요. 돈이 없어서 박물관에 못 가거나 공연을 못 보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정부가 세금으로 운영하고 국민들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하지만 운영비가 엄청나지 않나요? 소피가 물었습니다. 박 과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비용이 많이 들어요. 하지만 이것은 투자예요. 국민들의 문화 수준을 높이고 관광객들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하면 장기적으로 나라에 이익이 되니까요. 소피는 그 철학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문화는 모든 사람의 것이다. 프랑스도 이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 소피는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도 인터뷰했습니다. 한 미국인이 말했습니다. 저는 뉴욕에서 왔어요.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이 서른 달러인데 한국은 거의 다 무료예요. 믿을 수 없어요. 한 독일인이 말했습니다. 독일에서는 박물관 입장료가 비싸요. 가족이 함께 가면 백 유로는 쉽게 나가요. 하지만 한국은 가족 모두 무료예요. 정말 좋아요. 한 호주인이 말했습니다. 호주는 관광지마다 돈을 받아요. 화장실도 돈, 주차장도 돈, 모든 게 돈이에요. 하지만 한국은 대부분 무료예요. 한국은 관광객 천국이에요. 소피는 이 모든 이야기를 보고서로 정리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의 문화적 관대함 세계의 모범이었어요. 나는 이십 년간 세계 각국의 박물관을 연구했다. 하지만 한국만큼 관대한 나라는 본 적이 없다. 한국은 문화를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권리로 생각한다. 국립중앙박물관, 전쟁기념관, 국립민속박물관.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수준의 박물관들이 모두 무료다. 게다가 오디오 가이드, 해설 프로그램까지 무료로 제공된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한국 정부가 문화를 투자로 보기 때문이다. 단기적 수익보다 장기적 가치를 우선시한다.
이것이 세계가 배워야 할 점이다. 소피의 보고서는 프랑스 문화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르몽드, 르피가로 등 주요 언론이 보도했고 프랑스 문화부는 한국 시스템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소피는 파리로 돌아간 후에도 한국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오르세 미술관 관장에게 제안했어요. 한국처럼 우리도 입장료를 낮추거나 무료일을 늘리면 어떨까요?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박물관들은 입장료 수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처럼 정부가 전액 지원하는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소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국 시스템을 홍보하며 변화를 촉구했어요. 한국은 증명했습니다. 무료로도 훌륭한 박물관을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을요. 육 개월 후 소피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프랑스 박물관 관계자들 스무 명을 데리고 왔어요. 한국의 시스템을 직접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은 국립중앙박물관, 전쟁기념관, 국립현대미술관을 돌아다녔습니다. 모두가 놀랐어요. 정말 무료네. 이 수준인데 공짜라고. 믿을 수 없어. 한 프랑스 큐레이터가 소피에게 말했습니다. 소피, 당신 말이 맞았어요. 한국은 정말 다른 나라예요. 우리가 배워야 할 게 많아요. 그들은 한국문화체육관광부를 방문해서 운영 시스템을 배웠습니다. 예산 구조, 인력관리, 전시기획, 관람객 서비스. 모든 것을 자세히 연구했어요. 돌아간 프랑스 관계자들은 변화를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무료는 어려웠지만 무료 관람일을 늘리고 청소년 무료 입장을 확대하고 오디오 가이드 무료 제공 등을 도입했어요. 소피는 이제 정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하며 한국 박물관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유럽 박물관 협회에서 강연도 하고 논문도 쓰고 한국 모델을 전파하고 있어요. 최근 한 강연에서 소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루브르 박물관 연간 관람객이 얼마인지 아세요? 약 천만 명입니다. 그런데 한국 국립중앙박물관은 약 삼백만 명이에요. 인구를 고려하면 한국이 훨씬 높은 관람률이에요. 왜일까요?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부담되지 않으니까 자주 갈 수 있죠. 이것이 바로 무료 정책의 힘입니다. 그리고 관광객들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돈 걱정 없이 박물관을 여러 곳 다닐 수 있어요. 이것이 한국 관광의 큰 장점입니다. 문화는 상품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한국은 이것을 실천하고 있어요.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소피의 노력으로 유럽 여러 박물관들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한국처럼은 아니지만 적어도 무료 관람 기회를 늘리고 학생과 청소년에게 무료 입장을 제공하고 부가 서비스 비용을 낮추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한국의 무료 박물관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전혀 당연한 게 아닙니다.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 박물관은 비싼 곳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전쟁기념관, 국립민속박물관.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이 훌륭한 박물관들이 모두 무료로 운영됩니다. 게다가 외국인도 차별 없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어요.
이것은 한국 정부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문화는 모든 사람의 것이다. 돈 때문에 문화를 즐기지 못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이 철학이 지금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국의 자랑입니다. 칠십 년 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박물관을 세울 여력도 없었죠. 하지만 우리 부모님 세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경제를 발전시키면서도 문화에 투자했어요. 그 결과가 지금의 한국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박물관과 미술관을 무료로 운영하는 나라. 관광객들이 한국은 관광객 천국이라고 말하는 나라. 한 프랑스 큐레이터가 이십 년 경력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한국의 박물관 시스템은 세계 최고다. 이것은 엄청난 찬사입니다. 프랑스는 루브르를 가진 문화 강국이니까요. 오늘도 전 세계 어딘가에서 박물관 관계자들이 한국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무료로 이렇게 훌륭한 박물관을 운영하지? 그리고 그들은 답을 찾습니다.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관대한 문화정책을 만든 여러분이 더 자랑스럽습니다.